나 고백해도 돼? 그 안약 샀거든? 근데 안약, 내가 안약 넣고 있는데 길거리 가다가 아름다우신 여성분이 내가 안약 넣는 모습이 너무 멋있다고 그 번호 달라 그랬는데 죄송하다 그랬어. 나는 구독자분들밖에 없다고. 뭘 장기 매매해요? 아니에요. 완전 나한테 푹 빠진 눈빛이었다니까. 육십억 동물 단, 동, 돌문 단일팀? 아... 어, 동물이 아니라 <laughs> 동물이 아니라 내가 발음이 약간 나 유학파잖아. 그래가지고 돌문 이런 거 참, 어, 도르트문트 이렇게 발음하면 하지. 뭘 육십억 동물이에요. 뭘 사자랑 도랑이랑 투톱을 해. 어 깜짝이야. 어이씨, 아 놀래라 이씨. 아 놀래라. 야 현진아, 너 무슨 말을 그렇게 서운하게 하냐. 뭘 아가미가 나가. 자, 일단은 육십억 도르트문트 스쿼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르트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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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르트문트 어딨냐? 야, 도르트문트 피파에서 삭제됐나 본데? 아, 여기 있다. 보루시아야? 그냥 도르트문트로 하지 뭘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로 해가지고 사람 헷갈리게 하고 있어. 아, 일단은 레반도프스키, 메르클로이스, 오베메양, 제이든 샌초. 혼란 근데 어떻게 쓰세요? 혼란? 혼란을 안 쓰면은 이제 또 유튜브 시청자분들에게 이제 또 혼란이 올 수 있는데, 음, 재밌구만. 후, 잠깐만요. 저 맞짱 한 번만 까고 갈게요. 야, 유튜브로 보나 생방으로 보나 똑같아. 어차피 같은 캠에서 보는데 뭘 더 멸치 같냐. 넌 도대체, 야, 너는 뭐 몇 킬로인데 도대체? 넌 키 몇이야 도대체? 자, 일단 도르트문트 출발보다 일단 플레이 스타일 말씀해주세요. 사이일이삼 썼는데 예예. 돌문이 중미가 없어서 그럼 자, 일단 한번 쓱 보겠습니다. 자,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사삼삼 쓸 거면은 레반이고 사이이 쓸 거면은 어, 혼란 써도 되는데, 레반 레반 도프스키, 이거 무슨 노래지? 뭐지? 이 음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아, 그, 그 머니 그거구나. <laughs> 아, 그 머니구나. 자, 일단은 스, 스트라이커는 아마 레반도프스키로 쓱 가는 게 맞아. 음, 레반도프스키는 새로운 나온 것과 이제 토츠가 있는데, 사실상 이제 또 토츠를 가려면은 사카 정도는 써줘야 레게노지.
그쵸. 이거 TOTS 가려면 사 카 정도 써야 되는데 지금 사 카가 없어요. 사 카가 없으면은 티씨로 한번 볼까? 근데 티씨 오 카는 에바세바 포그바 드록바고, 왜냐면은 팀이 육십억이야. 팀이 육십억인데 사, 사억짜리 스트라이커 쓰는 거? 음, 음, that's no, no. 이해가 안 돼요. 아, 딱 이건데. 근데 그것이잖아요. 미패충이시거든요? 미패충이면은 이거긴 해. 미패충이면 이게 맞긴 한데. 노미 삼 카 가실래요? 어, 미패충이시면은 레벨 먹이고 케미 먹이면은 한 이 정도 조금 안 되는데, 미패충이면 이게 맞긴 해. 오바메양이요? 음... 오바메양을 윙으로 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도르트문트에 그렇게 엄청 좋은 윙어가 로이스 말고 없어요. 아, 페리시치 있다! 아, 그러면 상관없겠다. 근데 오바메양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레반이 좀 더 낫지 않을까. 현재 육십만 원 하려면 뭐가 제일 좋냐고요? 거기 아래 보시면은 이제 별풍선 충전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육십 중에서 이제 한 오 정도만 땡기셔가지고, 죄송해요. 음. 자, 그러면은 어, 여기다가 레반도프스키를 삼 카 음, 쓱 하고, 어, 빨리 인정했잖아요. 어, 죄송하다고. 그리고 레, 아, 로이스를 누구로 써야 되지? 크로스를 좀 많이 하시죠. 크로스. 아, 몸싸움 십삼이면은 토츠네. 근데 이십 토티 노미도 있잖아. 아, 이거는 이십 토티예요. 이렇게 가면 이미 미, 봐봐. 주인분 봐봐. 만족했지. 성능, 아, 근데 은카충이라고 하셨는데? 은카충이면 은카충에 맞, 맞는, 맞게 해줘야지. 은카충이긴 해요. 아, 주인분, 어, 특. 아, 은카충의 에, 미패충. 이제 이게 충이 아, 벌레라는 뜻은 아니에요. 어, 충전하다, 뻑카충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예. 오해하지 마시고. 이러면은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 레반 오카 정도로만 일단 최대한 요렇게 가고, 아, 로이스를 핫으로 가야 되나? 그 도르트문트에서 사실상 로이스가 에이스잖아. 어? 방금 라임 지, 라임, 라임 지렸는데? 로이스가 에이스. 음, 만족. 미패충이면은 사실상 핫을 가는 게 맞기는 해. 그리고 왼쪽에다가 여기다가 그러면 성능 따지면은 사실상 페리사치. 어, 산초 아니면 페리사치인데, 아, 어디서 이렇게 냄새가 나냐. 아우, 약발 냄새 진짜. 뭘 비린내야. 페리시치 완성. 그러면은 넘어가서 중미를, 아, 근데 사삼삼이 될까? 이게 약간 일단, 어, 비첼이 일단 있어야 돼요. 이거 무조건이라. 아니 세창아, 이거 형 아이디 아니야. 이거 지금 그 스쿼드 짜고 있잖아. 그러면은 중앙 미드필더를 한번 쓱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율리안 브란트도 중미에 쓸만해. 키가 커서. 아, 풀리시치도 좀 그렇고. 누리사힌? 어, 누리사힌 육각형인데 약발 혐이네. 중거리가 별로 안 좋은데? 라르센 얘가 윙어기는 한데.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상황을. 이거 페리시치 센트럴 미드필더로 내려. 음. 윙어에다가 토르강 아자르 오카 올리고, 얘 크로스도 좋고 슛도 좋잖아. 드리블도 좋고 몸싸움이 좀 혐인데 몸싸움 좀 즐겨하세요? 비비기 좋아해요? 그러면은 솔직하게 말할게. 그냥 오바메양을 좀 가는 게 좋아요, 제 생각에는. 아, 잠시만요. 저기 거기 세 분, 어, 이상한 거에 반응하지 마세요. 저기 세 분. 예, 그 미쳤나봐. 여기다가 약간 무리해. 제 생각엔 살짝 무리하고 여기 알씨엠만 찾으면은 이러면 사삼삼 레전드로 쓸 수 있어요. 지알 개체가 능력치가 좀 잘 나왔어. 이거 오카만 달아도 몸싸움도 꽤 잘 나왔고 팔십팔이나 나오고 괴체도 중미에 보기에 딱 괜찮거든. 괴체가 약간 키가 작아서 그렇지 몸싸움도 괜찮고 중미 보기 싹 좋지. 이러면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에다가 센터백. 아, 근데 센터백 도르트문트 센터백이 있어? 소크라티스. 소크라티스 있고, 아니면은 토프렉. 아, 훈말스. 아, 말스도 괜찮은데 얘 너무 느려가지고. 킹보.
마룬파이브님 땡요.
아, 마룬파이브님 감사드립니다. Sugar yes please. 노래 역겹다고요? 어쩌라고요? 어, 아칸지 좋은데? 아칸지 괜찮네. 아칸지. 아칸지 쓱 가주면서. 아, 근데 기다려봐. 급여가 지금 오십삼 정도 남았으니까 뭐야, 뭐 이렇게 많이 남았어? 이십, 이십, 십삼 쓰면 되겠는데? 이십, 이십, 십삼. 뭐 왜 이렇게 많이 남냐? 이백, 아, 이백, 아, 삼십삼. 일단 골키퍼가 누가 있나 먼저 봐야 돼. 어키 형이 있긴 한데 키가 좀 작고. 히츠. 히츠 괜찮아 보이는데, 히츠. 어, 십팔 에스 히츠. 그러면은 급여가 몇 남는 거지? 이십사 남거든요. 이십사. 일단 키 최대한 큰 걸로. 백팔십. 어, 하키미가 여기네. 팔카. 쓱. 인정. 그러면은 십사 남아. 피슈체크 쌉 가능이긴 한데. 피슈체크. 슐츠. 아, 이거를 쓰는 게 낫겠다. 골키퍼 투자보다는. 십구 에이 니코. 니코 슐츠. 일 남으니까 뭐 한 요 정도 딱 맞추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야, 노초야. 내가 여기서 박주호 선수 안 쓰면 나은이랑 건우를 내가 버리는 거야? 뭔, 뭔 소리야. 자, 그러면은 슐츠로 가고 팀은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어, 이쁘죠? 훔멜스 오, 은카 팔억 더 필요한데 팔억은 좀 에바야. 좀 아쉽긴 하지. 근데 아, 아, 제가 현질해주냐고요? 아쉬움을 채우기 위해서요? 엄마 뭐라고? 아, 카드 막혔다고? 아, 진짜 해주고 싶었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 엄마가 카드 막았대요. <laughs> 아, 잠깐만요. 아, 저랑 언제 소개팅 하셨어요? 아, 나랑 뭐 소개팅 하셨어요? 쭈꾸미님? 나랑 뭐 소개팅, 뭘 내가 소개팅 나가서 매운 떡볶이를 처먹었어. 자, 여러분들 일단 팀 완성했고 팀 전술 한번, 이게 일단은 자, 따라하세요. 자, 여러분들 따라하세요. 메살라 메짤라 전술 한번 갑니다. 사삼삼 메살라. 메짤라는 무조건 공격 가담이에요. 이거는 약간 윙 중앙 메짤라 둘 다 가능한 메짤라거든. 메짤라가 뭐냐고요? 메짤라를 몰라? 내가 설명해줄게. 잘 봐. 메짤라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귀요미 푸율림 땡유. 내 잘라 메로나 잘라 먹어.
아, 진짜 꿀잼. 자, 이렇게 가. 자, 상대팀은 레버쿠젠 같죠? 침투. 이게 바로 오바메양 침투. 어깨 싸움 해주고 니어 포스트. 중앙 미드필더 침투에 들어가는 거 봐. 너무 좋아. 아, 사삼삼 쓰고 싶다. 뉴세영선 까비. 주인분 잘 보세요. 뉴세영선. 다음 거 보세요. 다음 거. 이번 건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자, 이번에 보세요. 뉴세영선. 다음 거 보세요. 약발, 약발. 이래서 약발 혐의라니까. 오빠들한테 인사해. 안녕하세요. 그래.